여러분의 세금을 심심찮게 챙겨드리는 절세의 신입니다. 개인 사업자에서 법인으로 전환을 하시거나 법인으로 창업을 하시는 대표님들께서 공통적으로 궁금해하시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내 급여를 얼마로 책정해야 하느냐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법인의 대표는 법인이 벌어들인 돈을 모두 개인 소득으로 가져가지 못합니다. 대표이사는 법인으로부터 급여를 지급받는 방식으로 소득을 얻게 되는데요. 그렇다 보니 법인 대표이사분들께서는 도대체 자신의 급여를 어떤 기준으로 얼마나 지급해야 하는지 고민에 빠지시곤 합니다. 물론 법인 소득을 다 가져가면 좋겠지만 이럴 경우 소득세 부담이 높아지기 때문에 최대한 유리한 방향으로 급여를 책정하는 것이 필요하죠. 현재 우리 세법과 상법에서는 법인 대표이사 급여에 대해 기준을 세워두었는데요. 우선 세법에서는 적법한 절차에 따라 실제 수행한 업무의 대가에 합당한 수준의 금액을 세법상 손금성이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지급해야 한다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즉 절차에 맞지 않게 급여를 책정하거나 수행한 업무 대비해서 과도한 급여를 지급받거나 손금성의 범위를 넘어가게 급여를 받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상법에서는 이사의 보수를 정관이나 주주총회 결의로 결정해야 한다고 규정하는데요. 실무에서는 급여를 변경할 때마다 정관을 바꾸는 것이 번거롭기 때문에 정기 주주총회를 통하여 대표이사의 급여를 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만일 상법에서 정한 절차를 따르지 않고 대표이사 보수를 지급하게 된다면 이는 부당이득에 해당하여 회사가 청구할 시 받은 급여의 일부를 반환해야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법인세를 신고할 때 대표이사의 급여를 비용으로 처리하지 못할 수도 있죠. 그렇기에 그 무엇보다 우선적으로 세법, 상법을 따라 대표이사의 급여를 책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임원과 회사 간의 연봉계약서도 적절하게 작성을 해두셔야 하죠. 이러한 절차를 지켰을 때 구체적으로 대표이사의 급여를 얼마로 책정할 것이냐에 대한 부분은 회사의 수익 상황에 맞게 설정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워낙 각 회사의 수익 구조나 매출 상황이 다양하기 때문에 저의 경우 대표님께서 원하신다면 각 회사의 재무제표를 확인하고 그에 맞게 적절한 급여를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임원의 보수는 매달 변경하는 것도 가능하기 때문에 회사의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조절해 나가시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답니다. 창업을 하신 대표님들 중에서는 나는 우리 회사의 성장을 위해 우선 무보수로 일을 하고 싶다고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대표이사의 급여를 지급하지 않는 것도 가능할까요?
대표이사의 급여는 0원, 즉 무보수로도 책정이 가능합니다. 세무사로서 법인 대표이사의 급여를 책정하는데 팁을 드리자면 먼저 법인세와 소득세를 얼마나 납부하게 될 것인지를 비교해 보시면 좋습니다. 법인을 운영하면서 내는 세금을 법인세, 개인이 소득을 얻었을 때 내는 세금을 소득세라고 하는데요. 두 세금의 과세 구간이 다르기 때문에 매출이 높다면 소득세를 더 부담하는 것이 유리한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법인의 순이익이 3억 원이라면 과세 구간 세율이 22%에 해당하기 때문에 3억의 22%인 6,600만 원을 세금으로 납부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라면 법인 대표이사의 급여를 높여 비용 처리를 통해 법인세 부담을 낮추는 것이 좋습니다. 대표이사의 급여를 1천만 원으로 책정할 경우 연봉 1억 2천만 원으로 소득세는 약 1,700만 원 정도로 책정이 됩니다. 세부담은 약 14%로 법인세보다는 부담이 덜하죠. 이렇듯 회사의 매출, 순이익, 과세표준 등을 고려한다면 법인 대표이사의 급여를 통해 납부하는 세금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때 또 한 가지 고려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4대 보험에 대한 부분인데요. 대표이사님 입장에서는 법인의 이름으로 납부되는 대표이사의 4대 보험도 결국 회사 돈이기 때문에 아깝게 느껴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즉 대표이사 급여에 부과되는 4대 보험은 대표이사와 법인이 함께 부담하여 납부하기 때문에 대표님 입장에서는 체감상 20% 정도 부담을 한다고 느끼게 되는 것이죠. 당연히 대표이사의 급여가 높아질수록 이러한 4대 보험료 부담도 커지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소득세, 법인세와 함께 납부하게 될 4대 보험에 대해서도 계산을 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표이사 급여를 책정할 때 고려하셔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대표님 개인의 자산 계획인데요. 예를 들어 몇 년 내로 아파트를 구매하겠다와 같은 계획이 있다면 세무사와 상담을 하실 때 이러한 부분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자산을 형성하기 위해선 그러한 자산을 형성할 수 있는 대표님의 소득이 기록되어 있어야 하기 때문이죠. 법인의 돈은 대표님의 돈이 아니기 때문에 대표님께서 급하게 돈이 필요하거나 집을 사야 한다고 해서 함부로 빼올 수가 없습니다. 나중에 회사를 처분할 때에도 급여를 적게 지급할수록 많은 세금을 부담하며 법인 자금을 회수해야 하기 때문에 대표님 개인의 자산 계획이 있으시다면 그에 맞춰 급여를 적절하게 책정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대표이사 급여를 책정하는 절차는 반드시 상법과 세법대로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이는 법으로 규정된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 어기면 안 되는 부분이죠.
그리고 여기에 더하여 법인에서 부담하는 법인세와 대표님 개인이 부담하는 소득세, 그리고 4대 보험까지 계산하여 납부하는 금액을 최소화할 수 있는 방향으로 대표이사 급여를 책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부분은 실제 저희 사무실로 법인 전환 상담을 오시거나 법인 창업을 위해 오시는 대표님들께 직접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부분인데요. 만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법인 설립 혹은 전환을 앞두고 대표이사 급여부터 여러가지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연락을 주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절세의 신이었습니다.